아, 이렇게 시작하기가 두려운 게 한 번도 드루이드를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. 스킬은 어떻게 되지? 일단 원소. 이 회오리 바람이 이렇게 드루이드 빙글빙글 도는 그거겠죠? 이 허리케인을 쓰려면은 이거를 다 마스터를 해야 돼요. 요렇게 마스터를 하고 변신은 이번에는 안 해볼까 합니다. 변신도 공격력, 방어력, 그리고 생명력도 아마 많이 늘리게 할 텐데, 라이프 스틸, 마나 스틸이 72%? 헐. 아, <laughs> 나중에는 한번 변신 드루도 한번 키워보도록 할게요. 일단 그래도 오늘은 소환이랑 엘리를 위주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. 그럼 한번 달려볼까요?